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훈민 조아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당해고 구제신청의 기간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릴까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부당해고 구제신청은 부당해고를 당한 근로자가 민사소송이 아니라 행정절차를 통해서 구제받는 제도를 의미하는데요. 관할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행정절차라는 점에서 간이하고 신속하게 진행이 되는 면이 있는데요. 그렇다는 점에서 좀 구제신청 기간이 짧은 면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부당해고 구제신청의 경우에는 부당해고가 있었던 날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을 해야 된다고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3개월의 기산점에 대해서는 노동위원회 규칙에서 정하고 있는데요. 원칙적으로 해고 통지서에 기재된 해고일이 그 부당해고 구제신청의 기산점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 해고 통지서를 받은 날이 해고일보다 더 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해고일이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해고 통지서를 근로자가 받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네, 이건 다 노동위원회 규칙에 정해져 있는 내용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구두로 해고를 통지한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물론 이제 구두로 해고를 통지한 경우에는 해고가 무효가 되지만 이것도 부당해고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쨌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산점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때 대법원에서는 해고의 의사표시가 근로자에게 도달한 때를 기준으로 구제 신청 기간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가 구두로 해고 통지를 받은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3개월이 지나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기산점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산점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이제 징계 절차를 통해서 해고를 당한 경우에 회사에서 내부 규정으로 불복을 할 수 있는 재심 절차를 마련해 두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재심 처분도 나올 거잖아요. 그럼 언제가 기산일이 되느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이것도 노동위원회 규칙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이 노동위원회 규칙에서는 원칙적으로 원처분일, 이제 처음 해고 통지를 기준으로 기산점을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외적으로 재심 처분일을 기산점을 하는 경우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재심 절차에서 원 처분이 취소되고 새로운 징계 처분을 할 때, 아니면 이 재심 절차에서 원 처분이 변경된 때, 아니면 단체 협약이나 취업 규칙 등에서 재심 청구 시 재심이 결정될 때까지 원 처분의 효력이 정지되도록 규정한 경우, 요 세 가지 경우에만 재심 처분일이 기산일이 되고, 나머지 경우에 예를 들면 원처분이 재심처분에서 유지된다, 이런 경우라면 원래 해고를 당했던 날을 기준으로 기산점이 진행이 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런 일들이 조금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하고 있는 것도 재심 처분이 그 원처분일보다 3개월 이후에 나온 겁니다. 그런데 저희 이제 의뢰인이 그 부당해고 구제 신청의 기산점이 원처분일이란 거를 전혀 모르셨던 거죠. 그래서 구제 신청이 각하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 기간을 놓쳐서 3개월이 지난 경우에 신청을 하면 그 구제 신청은 부적법해서 각하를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기간이 도과했기 때문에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이런 노동위원회 규칙까지 알기 힘든 점이 있잖아요. 부당해고가 있었던 날로부터 3개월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뭐 재심 신청까지 했으면 재심 처분일로부터 3개월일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거는 예외적인 경우이고 원처분일이 기준이 되니까요. 징계해고를 당해서 부당해고로 다투시고 싶으시다면 회사 내부의 규정 같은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3개월의 경우에는 제척기간이라고 해서 이 기간이 경과하면 어떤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부적법하게 돼서 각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의 준수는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방노동위원회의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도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용자나 근로자는 구제명령서나 기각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중앙노동위원회에 재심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10일이니까 상당히 짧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간을 도과해서 재심 신청하는 경우에는 역시 각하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재심 신청을 하지 않게 되면 구제명령 또는 기각결정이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에도 불복하고 싶으실 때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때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행정소송의 경우에도 제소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재심 판정을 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일반적인 행정소송과 달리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제소기간을 놓쳐서 제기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꽤 많이 봤습니다. 최근에 상담했던 분의 경우에도 제소기간을 놓쳐서 행정소송을 제기하지 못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짧다 보니까 하는 순간 이 기간이 잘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절차에서는 이 기간 준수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염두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제가 한 가지 상담했던 사례인데요. 초심 지방노동위원회에서 대리인을 써서 구제 신청을 했었는데 이게 기각이 된 겁니다. 근데 그 기각 결정문을 대리인이 받아놓고 그 당사자한테 알려주지 않은 거예요. 그러고 불복 기간이 지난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몰랐다. 몰랐기 때문에 이건 적법한 송달이 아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저한테 오신 거죠.
그런데 그 노동위원회법 시행령에서 그 대리인에게도 판정서의 송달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적법한 수령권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와 관련된 행정법원에서도 일체의 사항을 이제 대리인에게 위임을 했고, 노동위원회법 시행령에도 대리인에게 송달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는 점에서 대리인에게 판정서가 송달된 경우에 적법하기 때문에 대리인 송달일로부터 불복 기간이 진행된다, 이렇게 봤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구제 신청 기간이 도과하거나 아니면 불복 기간을 놓쳐서 불복을 못했다, 이런 경우에는 더 이상 구제 방법이 없는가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이건 행정 절차이고 민사소송으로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의 경우에는 제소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늦게 제기하지만 않는다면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통해서 부당해고를 구제받으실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절차를 밟고 싶은데 울먹 겨자먹기로 민사소송을 진행하셔야 되는 결과가 나오니까요. 이제 이런 기간들을 잘 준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부당해고 구제 신청 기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